드디어 오징어게임 전체 시리즈의 찐 최종 예고편이 떴습니다. 최근 시즌사는 없다고 못을 박아서 진짜 마지막 예고편인데요. 마지막인 만큼 넷플릭스 직원들을 야근시켰는지 예고편 퀄리티가 역대급이었습니다. 우선 장금자의 질문으로 차분하게 시작하는데
이렇게 된 게 다 자기 탓이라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아무도 공감해주지 않는 성기훈의 고민을 이해해주는 것으로 보이죠. 그리고 과거 장면들이 주마등처럼 지나갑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세상이 참 불공평해요.
이때 흘러나오는 장금자의 세상이 불공평하다는 대사는 사회의 소수계층이나 낙오자들이 게임에 참여했다는 점에서 오징어 게임의 주제를 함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장면에서 오징어 게임 팬들의 가슴을 울리죠.
그러지 마. 아저씨 그런 사람 아니잖아.
사실 지금의 오징어 게임이 있게 만든 시즌원의 히어로들의 마지막 모습들이 지나가는데 시즌원이 진짜 대단했구나 싶으면서도 이제 정말 끝이라는 게 실감이 나는 장면입니다. 시즌쓰리가 시즌원이랑 비슷하게만 뽑히더라도 완벽한 피날레인데 반대로 시즌투랑 쭉 비슷하게 이어지면 진짜 큰일이죠.
얼음!
하지만 예고편 분위기는 시즌원 쪽에 가깝다고 가리키고 있습니다.
못된 놈들은 나쁜 짓을 해놓고도 남 탓하면서 맘 편히 사는 착한 사람들은 뭐가 조금만 잘못되어도 자기 탓을 하면서 여기 우리를 구하러 오셨다는 것 저는 지금도 믿어요.
장금자는 성기훈의 착한 심성을 강조하며 모든 걸 자기 탓으로 돌리는 일을 멈추라는 듯이 얘기합니다. 시즌원의 성기훈을 생각해보면 진짜 착해서 당하고만 사는 인물이었습니다. 조상우의 명언대로 순진하기 짝이 없었죠.
말. 기훈이 형! 오지랖은 쓸데없이 넓은 게 머리는 존나 나빠서 꼭 처먹어 봐야만 아는 인간이니까.
하지만 시즌원에서 동료들을 잃고 시즌투에서 흑화했는데요. 사백오십육억의 상금과 그렇게 보고 싶어하던 딸을 마다하고 사람들을 살리기 위해 몇 년을 오징어 게임 추적에 매진합니다. 이런 의도만 봤을 땐 기훈의 착한 심성이 그대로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리고 이걸 믿는다고 말하는 장금자의 모습과 피를 흘린 채로 수갑이 채워져 있는 성기훈의 모습이 예수를 떠올리게 만들었습니다. 용서보다는 복수에 가깝다는 점에서 예수와는 다르지만 특정 무리의 인간들을 구원하기 위해 자신을 희생한다는 점에선 맥을 같이 하죠. 만약 황동혁 감독이 예수와 성기훈을 어느 정도 동일시해서 그려냈다면 결말도 비슷하게 흘러갈 가능성도 있어 보이는데요.
사백오십육 번 그분이 부르셔.
관리자급인 검은 병정에게 총을 쏴대는 부하병정으로 봐서 강노을이나 살아있었던 박경석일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내부 반란은 진행 중인 것으로 볼 수 있죠. 그리고 지난 예고편에서 공개된 줄넘기 게임의 플레이 장면이 나오는데 막상 보니까 진짜 아찔합니다. 어릴 때 해봤던 기억이 있어서 이게 얼마나 조마조마한지 생생하게 느껴지는 것 같은데요. 잘 보면 줄이 느슨하게 풀려있는 게 아니라 끝에 있는 사람들도 동일하게 뛸 수 있게끔 구십 도로 꺾여 있습니다. 원래 줄넘기는 줄을 돌리는 두 명이 안 맞아서 어느 정도 불규칙한 특징이 있는데 여기선 한치의 오차도 없이 돌아갈 것으로 보입니다. 그나저나 한 명만 살아남을 때까지 속도가 무한대로 증가하는 룰이라면 진짜 보면서 지릴 것 같습니다. 한편 처음으로 수중전이 나왔습니다. 황준호 무리를 쫓거나 탈출하는 강노을을 쫓는 상황일 수도 있죠. 그리고 성기훈은 그분이 부른다는 지령을 받습니다. 여기서 그분은 당연히 프론트맨 황인호일 것 같죠.
아직도 사람을 믿나?
이때 연미복 복장으로 봐서 파이널에 진출한 것 같은데 다음 장면에서 큰 떡밥이 등장합니다. 예고편 흐름으로만 보면 성기훈과 오영일이 오징어 게임을 하는 게 최종 결승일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퍼즐을 맞추듯 최근 스틸컷 하나가 떴는데 똑같이 연미복을 입고 있는 오영일이었습니다. 따라서 둘의 최종 대결까지 시즌삼 공개도 전에 모두 스포해버린 것으로 보였는데요. 그런데 보면 오영일 옷에는 성기훈과 다르게 오엑스 명찰이 없고 심지어 번호는 일 번이 아니라 백삼십이 번입니다. 오영일이 이천십오 년에 오징어 게임에 참가하고 우승했을 당시 백삼십이 번 참가자였죠. 따라서 이 장면은 회상씬일 가능성이 높아 둘의 최종 대결은 아직 확정이 아닙니다. 다만 최근 공개됐던 인터뷰 영상에서 팬들의 추측글을 뽑아서 읽다가 이 떡밥에 대한 질문을 직접적으로 받게 됐었습니다.
마지막 게임에 성기훈과 영일의 일 대일 대결이 펼쳐질 것 같은. 사실 뭐 전체적으로 시즌 이와 삼가
이때 보면 이정재랑 황동혁 모두 스포를 걱정하듯이 바로 이병헌을 쳐다보는데 딱 걸린 느낌이죠. 그리고 결정적으로 여기서 큰 걸 발견해버렸는데요. 스틸컷에서 마주보고 있는 브이아이피 가면이 전에 한번 봤던 디자인이라 찾아봤는데 바로 호스트 오일남의 가면이었습니다. 이걸 알아보자마자 과거에 오영일이 우승했을 때 이야기겠구나 했는데 진짜 반전으로 오일남이 살아있을 가능성도 있나 상상의 나래를 펼치게 됐습니다.
이러다가는 다 죽어.
한편 이 사진은 전세계에서 가장 많이 언급된 오영일이 오일남의 아들이라는 떡밥과도 연결돼 있습니다. 실제로 성기훈이 시즌 일에서 우승했을 때는 직후에 오일남을 대면할 기회는 없었습니다. 그런데 오영일은 게임 직후에 바로 만난 것으로 봐서 둘의 관계에는 뭔가 특별한 부분이 있는 것이 틀림없죠. 여기에 더해 성기훈도 오일남의 아들이고 성기훈과 오영일은 배다른 형제라는 썰도 유명하죠. 실제로 유당불내증으로 우유를 못 먹는 성기훈과 비슷하게 시즌이에서 오영일은 우유를 못 먹는다고 양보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인터뷰에서 이 썰도 뽑게 됐는데 장난식으로 넘어가려고 하다가 이병헌이 더 말을 붙이려고 하자
영일은 일남의 아들이다.
그거 몰랐었는데.
예.
근데 그 얘기는 정말 많았어요. 심지어 제가 촬영할 때도 감독님한테 여쭤봤었던 것 같아요. 저도 헷갈려서. 그 장치 또한 프론트맨이 사람
이때 황동혁 감독의 눈이 초당 세 번씩 움직이는 모습이 포착됐습니다. 어쨌든 오영일과 오일남 그리고 성기훈 사이에 뭔가 숨겨진 비밀이 있었다는 썰은 과연 진짜일지 기대되는 관전 포인트 중 하나입니다.
난 그 게임을 멈추라는 거야.
기존에도 몇 번 나왔던 게임을 멈추려고 한다는 성기훈의 대사로 마무리되는데 생각해보면 성기훈은 게임을 멈춘 적이 없습니다. 항상 놀아나듯 게임에 이끌려가고 자기 목숨을 부지하느라 바쁘기 일쑤였죠.
뭐 하는 거야?
뭐 인 게임하지.
그래서 쿠데타를 통해 게임 자체를 중단시키려고도 해봤지만 실패였습니다. 진짜 이번엔 오징어 게임 자체를 상장 폐지시킬 수 있을지 기대되는데 팬들이 기대하는 최종 결말은 따로 있죠. 바로 시즌쓰리의 쿠키 영상 여부입니다. 현재 할리우드 스핀오프 버전인 오징어 게임 아메리카가 제작되고 있기 때문에 마지막 쿠키 영상에 미국 오징어 게임에 대한 내용이 나올 거라는 팬들의 예측이자 희망인데요. 실제로 올해 말에 촬영을 앞두고 있고 감독은 심지어 명감독 파이트클럽의 데이비드 핀처가 확정됐습니다. 그리고 주연으론 나오요시미, 제시 아이젠버그, 조커, 자레드 레토, 헐크, 마크 러팔로까지 캐스팅됐다는 루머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미 좀 된 디카프리오 루머까지 떴었는데 황동혁은 근거 없는 얘기라며 브이아이피를 디카프리오로 할까라는 농담이 와전된 것 같다고 선을 그었죠. 어쨌든 넷플릭스 최초로 전세계 구십삼 개국 일 위를 찍은 넷플릭스의 고트 시리즈라 할리우드판도 할리우드 주연 배우들급으로 캐스팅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오징어 게임이 세계 곳곳에서 열리고 있다는 떡밥이 있었기 때문에 아마 이 스핀오프에서 옷게임의 기원에 대해 조금 다루게 될 것 같습니다. 높은 확률로 미국인들한테 유명한 고전 게임들이 나올 것 같은데 벌써부터 제목에 대한 갑론을박이 있습니다. 스쿠이드 게임이라는 제목을 넣을지 뺄지에 대한 논쟁인데요. 오징어 게임은 한국의 고유한 게임 이름이기 때문에 미국에서 열리는 게임은 다른 이름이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도 넷플릭스 입장에선 흥행을 위해 원제목을 유지하는 게 무조건 이득이라 오히려 전 세계의 모든 게임의 시초가 한국이었다고 설정하면 그만일 것 같습니다. 이 외에도 타노스의 재등장 썰도 유력한 후보 중 하나인데 시즌투가 어땠든 시즌쓰리는 유종의 미를 거둬주길 바라며 딱 이 주만 더 기다려보시죠. 오징어게임 시즌쓰리는 유월 이십칠일 공개되고 영상이 괜찮았다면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지금까지 엘플릭스의 엘이었습니다.